안녕하세요. 오늘은 비누 받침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재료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자, 판, 흙, 그리고 오늘은 밀대가 필요해요. 나무 밀대, 그리고 들어있는 칼과 물과 스펀지, 그리고 비닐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은 특별한 도구가 있는데요. 바로 빨대예요. 빨대로 구멍을 낼 때 사용을 할 거니까 빨대도 준비해 주세요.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비누 받침대는 납작하고 이 주변을 어, 꾸며주면서 형태를 만들어 볼게요. 자, 준비해드린 흙을 손바닥으로 천천히 돌려가면서 납작하게 만들어 줍니다. 혹시 흙이 딱딱하거나 굳고 있으면은 스펀지에 물을 꾹 짜셔서 천천히 부드럽게 흙에 발라주세요. 또 잘 마를 수 있으니까 스펀지로 부드럽게 발라주세요. 자, 납작해진 흙을 밀대를 이용해서 천천히 부드럽게 납작하게 밀어줍니다. 너무 한 방향으로만 하면 크기가 이상해질 수 있어서 어느 정도 납작해지면 뒤집어서 가로로 놓고 네, 뒤집어서 다시 대각선으로. 너무 납작하면 흙이 휠 수가 있어서 보셨을 때 면이 오 밀리미터 정도, 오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내외가 되는 두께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여기보다 더 얇아지면 작업하시는 게 갈라지거나 망가질 수 있으니까 꼭 두께를 기억해 주세요. 다 마-, 납작하게 만들어진 흙은 판 위에다 올려두시고요. 스펀지로 천천히 예쁘게 물을 발라주세요. 뒤집어서도 천천히 예쁘게. 자, 비누 받침판을 우리 모양을 내서 자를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은 모양으로 해볼게요. 하트를 하는 친구도 있고 네모를 하는 친구도 있어요. 자, 아니면 꽃 모양도 좋고요. 원하시는 그림의 형태를 살짝 흙에 그려봅니다.
다 하셨으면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서 선을 따라서 잘라주세요. 자른 건 제거해 주시고요. 자르고 난 주변 부분도 다시 한번 스펀지로 부드럽고 천천히 갈라지거나 끊어지고 있는 부분들을 메꿔주세요. 아, 이번엔 겉을 할 흙들을 안내해 드릴게요. 흙을 길쭉하고 날씬하게 손으로 주물러준 다음 손을 펴서 밀어줍니다. 그리고 살짝 꽈서 밀어주면은 조금 더 균일하고 평평한 형태가 유지가 돼요. 그래서 하나, 또 하나 더 해볼게요. 하나 더. 손으로 먼저 주물주물 주물주물 길쭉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자, 길쭉하게 된 친구들은요, 다시 한번 스펀지로 예쁘게 부드럽게 예쁘게 부드럽게 펼쳐주시고요. 아까 만들었던 부분에 이제 살을 붙여볼게요. 도구 중에 이렇게 뒤에 포크같이 생긴 부분이 있어요. 우리 흙의 면을 살리기 위해서 가장자리를 이렇게 살짝 살짝 홈을 파주세요. 홈을 파줄수록 흙과 흙이 만나서 붙을 때 훨씬 더 잘 붙기 때문에 홈을 파주시는 게 좋아요. 자, 두 번째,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길쭉한 흙도 마찬가지로 길쭉하게 홈을 파주세요. 이번엔 이 흙과 이 흙이 만나서 붙을 건데요. 우리 친구들 이것도 스펀지에 물을 꾹 짜셔서 스펀지에 물기가 흙에 촉촉하게 맺을 수 있도록 살살 부드럽게 발라줍니다. 물과 물이 밟고 홈이 난 부분끼리 붙여주세요. 그리고 손가락으로 위에서 꾹꾹꾹 눌러가면서 아까 절단했던 부분의 형태를 유지시키면서 벽면을 만들어줍니다. 남은 부분은 칼로 예쁘게 잘라주세요.
자, 일 차적으로 붙은 부분이고요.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손가락을 이용해서 자, 밑에서부터 위로 살살살 흙을 꼬집듯이 끌어올려주세요. 바닥 부분과 벽 부분이 잘 붙을 수 있도록 손으로 끌어서 부착을 해주고 있습니다. 부착을 하고 난 부분이 지저분한 곳은요, 다시 한번 스펀지를 꼭 짜셔서 스펀지로 부드럽게 정리를 해주면 금방 매끈해지고 형태가 예쁘게 유지돼요. 자, 이번에는 안쪽도 한번 해볼게요. 안쪽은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약간 사선 방향으로 옆으로 쭉쭉쭉 밀면서 엄지손가락이나 검지손가락, 편한 손가락으로 안쪽도 연결해주세요. 네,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스펀지를 꾹 짜셔서 부드럽고 평평한 부분이 될 수 있도록 힘줘서 살살살 문질러주세요. 스펀지가 한번 지나간 자리는 훨씬 부드럽고 매끄러워서 완성도가 높아져요. 자, 주변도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칼을 이용해서 윗부분에 지저분하거나 엉켜있던 흙들을 살짝 살짝 떼주세요. 네, 저는 구름 모양의 비누 받침을 만들었는데요. 안쪽에 살짝 칼로 표정 같은 걸 그려주면 훨씬 재미있고 예쁜 형태가 유지가 돼요. 자, 그리고 비누 받침은 욕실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물이 고여서 여기가 지저분해질 수가 있어서 그래서 물이 빠질 수 있도록 구멍을 뚫어줄 건데요. 바로 그게 오늘 이 빨대입니다. 빨대를 이용해서 구멍을 한번 뚫어볼게요. 어, 구멍은 끝보다 가운데 쪽에 뚫리는 게 좋고요. 제가 그렸던 얼굴 표정이나 글씨를 쓰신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피해서 구멍을 뚫어볼게요. 구멍은 가운데 중심으로 두 개나 세 개 정도 뚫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웃고 있는 구름에 볼을 살짝 구멍을 뚫어서 표정도 만들어주고 물도 빠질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뚫으실 때는 맨 위에서 바닥을 향해서 납작한 빨대를 쿡 찌르시고요. 돌려주세요. 돌려서 퐁 하면은 안쪽으로 흙이 올라옵니다. 잘하셨어요. 자, 두 번째도요. 마찬가지로 이 흙이 있는 상태 하셔도 돼요. 콕 찍어서 넣고 빙글빙글빙글 돌려줍니다.
퐁! 어, 혹시 빠지지 않았다면은 마른 후에 빠질 수도 있고요. 이렇게 칼로 빼주시거나 다시 한번 빨대를 이용해서 동일한 위치를 돌려주시면 깨끗하게 구멍도 나고 흙도 제거가 돼요. 한번 빠진 부분도 역시 스펀지로 부드럽게 마무리해 볼게요. 네, 나중에 비누가 올라갔을 때 물도 잘 빠지고 형태도 예쁜 비누 받침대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다 완성이 된 거는요. 살짝, 살짝 떼서 바닥에 비닐을 깔고 위에다가 올려주세요. 그리고 주변 부분도 비닐로 살짝 덮어서 일주일 정도 그늘에서 말리면은요, 깨지지 않고 갈라지지 않고 천천히 말라가서 예쁘게 유지가 될 거예요. 네, 완성된 작품은요, 나중에 복지관으로 깨지지 않게 조심히 갖고 오시면은 예쁜 비누 받침으로 완성해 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마지막까지 보고 정성스럽게 만들어주세요. 안녕.